할머니 언제 치매병원 보낼 거야? 칠십삼 년을 살아오면서 이렇게 혈관이 얼어붙는 순간은 없었습니다. 그날 밤 열한 시 저는 안방에서 뜨개질을 하며 국화차를 마시고 있었어요. 귀가 예민해진 건지 거실에서 들리는 손녀 민서의 목소리가 또렷하게 들렸습니다. 순간 손에서 실이 미끄러졌어요. 한 올 한 올 엮이던 내 시간이 뚝 끊겨버린 느낌이었습니다. 딸 지현이는 무심하게 대답했어요. 다음 주 유럽 가기 전에 요양원 접수 먼저 해야지. 애 낳고 돌아오면 방 정리해야 하니까. 민서는 씩 웃으며 말했죠. 그럼 나 드디어 방 생기는 거야? 저는 이불을 걷어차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. 거실로 나가려다 문틈에서 한마디 더 들렸어요. 근데 외할머니가 거부하면 어떡해? 지현이의 목소리는 냉정했습니다. 치매 진단 받으면 보호자가 결정할 수 있어. 엄마가 헷갈리게 말한 녹음도 있고. 그 순간 모든 게 명확해졌어요. 내가 깜빡한다며 꾸중하던 순간들, 가스불 끄는 걸 계속 확인하던 일들, 냉장고에 립스틱이 들어있다며 놀라던 연기들, 모든 게 계획이었던 거예요. 제 이름은 김정희. 해운대에서 사십 년 넘게 살아온 한복 디자이너입니다. 시가 십팔억 원짜리 아파트에서 홀로 살고 있는 칠십삼 세 할머니죠. 그리고 제 딸은 저를 치매 환자로 만들어서 요양원에 보내고 제 집을 아이방으로 바꾸려 했습니다. 그날 밤 저는 다 잃었어요. 가족에 대한 신뢰, 함께 밥 먹던 따뜻한 기억들, 내 방에 달린 문고리조차 남의 것이 되어버릴 운명이었으니까요. 하지만 그날이 제 진짜 인생이 시작된 날이기도 합니다. 칠십삼 년 인생에서 가장 잊지 못할 밤. 그리고 제가 다시 살아보기로 결심한 날. 여러분은 상상할 수 있나요? 평생 믿었던 가족이 여러분을 정신병자로 만들려 한다면?
여러분의 재산과 집을 빼앗으려고 치밀하게 계획을 세운다면? 지금부터 제가 어떻게 그 음모에서 벗어나 진짜 자유를 되찾았는지 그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 믿기 어려운 이야기지만 모두 실화입니다. 어머니, 또 가스불 안 끄셨어요? 그 말을 들었을 때 저는 분명히 껐다고 확신했어요. 하지만 딸 지연이가 계속 그런 말을 하니까 혹시 내가 정말 깜빡했나 싶더라고요. 처음에는 그냥 실수려니 했습니다. 나이 들면 그런 거 아닌가 하고 말이에요. 그런데 이상한 일들이 계속 반복됐어요. 엄마, 냉장고에 립스틱 넣으셨어요. 어머니, 전기장판 또 안 끄셨네. 엄마, 같은 말 벌써 세 번째예요. 저는 그런 적이 없었는데 말이에요. 분명히 기억하는데 왜 자꾸 그런 말을 할까? 그러던 어느 날 결정적인 전화가 왔습니다. 복지관에서 함께 운동하는 김 여사님이었어요. 정희 씨, 지연이 말로는 요즘 기억이 많이 안 좋다던데 산책도 같이 못 다니신다며. 순간 심장이 철렁했어요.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던 이야기인데 어떻게 김 여사님이 알고 있는 거죠? 누가 소문을 퍼뜨린 걸까요? 설마 우리 딸이? 집에 돌아와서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계속 들었어요. 그래서 딸 방을 정리하다가 서랍 깊숙한 곳에서 작은 공책 하나를 발견했습니다. 관찰일지. 팔월 십일 엄마가 같은 말 세 번 반복, 민서가 목격. 팔월 십삼일 냉장고 문 열어놓고 잊음. 팔월 십오일 가스불 안 끄고 외출함. 팔월 십팔일 아침에 입던 옷도 입으려 함. 팔월 이십일 복지관 친구들에게 치매 의심된다고 알림. 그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. 이건 단순한 실수 기록이 아니었습니다. 계획적으로 저를 치매 환자로 만들기 위한 증거 수집이었던 거예요. 더 충격적인 건 거짓 내용까지 적혀 있다는 거였어요. 저는 분명히 가스불을 껐는데 안 끄고 외출했다고 거짓으로 기록해 놨더라고요. 그제야 모든 퍼즐이 맞춰졌습니다. 왜 자꾸 같은 질문을 반복했는지, 왜 제가 하지도 않은 실수들을 지적했는지, 왜 복지관 사람들이 제 상태를 알고 있었는지. 우리 딸은 저를 치매 환자로 만들고 있었던 거예요. 여러분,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? 믿었던 가족이 여러분을 정신병자로 조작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된다면 그것도 여러분의 재산을 노리고 말이에요. 저는 그때 깨달았어요. 이건 단순한 가족 갈등이 아니라 계획적인 범죄라는 걸 말이에요. 그리고 더 무서운 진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그 집 아직 엄마 명의가 맞지? 병원만 잘 다녀오면 되겠네. 관찰일지를 발견한 다음 날 더 큰 충격이 기다리고 있었어요. 목요일 오후 딸 지연이가 친구 유정이와 통화하는 소리가 들렸거든요. 그냥 빨리 요양원 보내고 그 방 아기방으로 쓸 거야. 나도 좀 쉬고 싶어. 친구 유정은 웃으며 대답했어요. 십팔억짜리 해운대 아파트잖아. 병원 진단서만 받아오면 모든 게 해결되네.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. 이건 딸 혼자만의 계획이 아니었다는 걸. 더 소름 끼치는 건 사위 철민이도 가담하고 있다는 거였어요. 그날 저녁 제가 화장실에 간 사이 철민이가 제 방에서 뭔가를 뒤지고 있더라고요. 살짝 문틈으로 봤더니 연금 수령 통장을 찾고 있었어요. 여기 있네. 매월 백이십만 원씩 들어오잖아. 이것도 나중에 관리해야겠어. 이제 확실했어요. 이 집에는 제 편이 아무도 없다는 걸. 손녀 민서까지도 할머니 방 내가 쓸 거야 라며 벌써 방 꾸밀 계획을 세우고 있었거든요. 삼 대가 모두 한마음 한뜻으로 저를 내쫓으려 하고 있었어요. 그런데 이때 구원의 전화가 왔습니다. 복지관에서 함께 글쓰기 수업을 듣던 윤 여사님이었어요. 저보다 다섯 살 많은 칠십팔 세인데 남편 돌아가신 후 혼자 사시는 분이죠. 정희야, 요즘 집에서 이상한 기운 안 느끼니? 내가 봐도 내 딸이 뭔가 꾸미고 있는 것 같던데. 윤 여사님은 이미 눈치채고 계셨어요. 정희야, 잘 들어.
나도 십 년 전에 비슷한 일 겪었어. 내 아들이 치매 진단받게 하려고 얼마나 공을 들였는지 몰라. 다행히 미리 알아차려서 막았지만. 그러면서 윤 여사님이 해준 말이 제 인생을 바꿔놨어요. 이상한 낌새 보이면 빨리 움직여야 해. 지금은 말이라도 할 수 있을 때니까. 한번 병원 진단받으면 끝이야. 그 말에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. 맞아요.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요. 아직 저는 멀쩡하고 모든 게 제 명의로 되어 있으니까요. 그날 밤 저는 중요한 결정을 내렸습니다. 당하고만 있을 게 아니라 제가 먼저 움직이기로 한 거예요. 다음 날 아침 몰래 은행에 가서 통장 명의를 확인하고 연금 수령 주소도 바꿨어요. 해운대 아파트 등기부등본도 떼어왔죠. 시가 십팔억 원. 제 남편과 사십 년 동안 차근차근 일구어낸 삶의 결실이었어요. 딸은 이걸 아기방으로 바꾸려고 했던 거죠. 그날 저녁 작은 쪽지를 하나 썼습니다. 내 재산을 노린 가족이 치매 진단을 조작하려 합니다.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이 글을 남깁니다. 글쓴이 김정희. 여러분, 상상해 보세요. 일흔세 살 할머니가 평생 믿었던 가족 전체와 맞서 싸워야 하는 상황을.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기로 했어요. 제 인생을, 제 재산을, 제 존엄을 지키기 위해서 말이에요. 그리고 곧 완벽한 기회가 찾아왔습니다. 엄마, 우리 열흘 동안 유럽 다녀올게. 기회는 뜻밖의 빨리 왔어요. 지현이가 들뜬 목소리로 말했거든요. 민서도 데리고 패키지 여행 가는 거야. 그동안 조용히 계시고 돌아와서 병원 함께 가자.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. 이게 바로 제가 기다리던 골든타임이라는 걸. 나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. 그래, 그래. 잘 다녀와라.
엄마는 집에서 조용히 쉬고 있을게. 지현이는 안심한 듯 말했어요. 병원 예약은 우리 돌아와서 바로 하자. 미리 상담 받아놨거든. 상담까지 받아놨다고요? 정말 치밀하더라고요. 가족들이 공항으로 떠나는 순간 저는 곧바로 움직였습니다. 먼저 남편 친구였던 조 부장님께 전화를 걸었어요. 조 부장님, 집을 급하게 팔아야 해요. 가능할까요? 정희 씨, 해운대 그 집 말씀이세요? 위치가 좋으니까 금방 나갈 텐데. 혹시 무슨 일이세요? 저는 간단히 사정을 설명했어요. 조 부장님은 깜짝 놀라며 말했죠. 아이고, 그런 일이. 걱정 마세요. 제가 아는 분 중에 그 동네 찾는 사람 있어요. 놀랍게도 이틀 만에 계약이 성사됐어요. 현금 십칠억 팔천만 원. 시세보다 이천만 원 낮았지만 급매니까 어쩔 수 없었어요. 그래도 충분했죠. 그 다음 날 더 큰 결단을 내렸습니다. 은행에 가서 모든 예금을 새로 만든 계좌로 이체했어요. 기존 통장에는 생활비 백만 원만 남겨뒀죠. 연금 수령 주소도 바꾸고 주민등록까지 이전했어요. 새 집은 이미 구해뒀어요. 수영구에 있는 십오 평 아파트. 작지만 저 혼자 살기엔 충분했거든요. 이사 준비는 간단했어요. 한복 원단 몇 필, 재봉틀 하나, 남편과의 사진 몇 장. 그게 전부였어요. 사십 년 살았던 집이지만 정말 가져갈 게 별로 없더라고요. 가장 중요한 건 따로 있었거든요. 이사 전날 밤 딸 방에 편지 하나를 남겨뒀어요. 지현아, 엄마가 치매에 걸렸는지 궁금하지? 이 편지가 보이면 엄마는 아직 멀쩡하다는 뜻이야. 요양원 보낼 생각은 접어라. 엄마는 이제 자유롭게 살 거니까. 이사 당일 윤 여사님께 열쇠를 맡기며 말했어요. 혹시 우리 애들이 저를 찾으면 그냥 떠났다고만 해주세요. 윤 여사님은 제 손을 꼭 잡으며 말했죠. 정희야, 정말 잘하는 거야. 인생은 아직 끝난 게 아니거든.
그렇게 저는 새로운 둥지로 훌훌 날아갔어요. 십오 평이지만 남향이라 햇살이 잘 들어오고 근처에 공원도 있고 지하철도 가까워서 정말 만족스러웠어요. 가장 좋은 건 아무도 저를 통제하지 않는다는 거였어요. 언제 일어나든 뭘 먹든 어디를 가든 모든 게 제 마음이었거든요. 새 집에서 보낸 첫 주가 정말 평화로웠어요. 그런데 일주일 후 예상했던 그 전화가 왔습니다. 여러분은 어떤 전화였을 거라고 생각하세요? 분노, 슬픔, 아니면 협박? 제가 사십 년 동안 믿고 살았던 딸이 빈집을 발견하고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? 그 충격적인 통화 내용 다음 편에서 공개하겠습니다. 엄마, 집이 없어졌어. 다른 사람이 살고 있다니까. 드디어 그 전화가 왔어요. 딸 지현이의 목소리는 완전히 패닉 상태였어요. 우리가 공항에서 택시 탔는데 집 앞에 다른 차가 있는 거야. 초인종 눌렀더니 모르는 사람이 나와서 자기 집이라고 하고. 저는 평온하게 대답했어요. 아, 그래? 내가 팔았거든. 뭐라고? 팔았다고? 지현이의 목소리가 한 옥타브 올라갔어요. 엄마, 정신이 있으세요? 십팔억짜리 집을 어떻게 혼자 팔 수 있어요? 내 집이니까 내가 팔았지. 왜 놀라니? 그 순간 전화 너머로 철민이 소리치는 게 들렸어요. 장모님, 우리가 살 집은 어떡하라고요? 애기 태어나면 어디서 키워요? 저는 차분하게 말했어요. 그건 너희가 알아서 할 일이지. 나는 상관없어. 엄마, 어떻게 이럴 수 있어요? 지현이가 울먹이기 시작했어요. 평생 가족이라고 믿었는데 엄마가 치매 걸려서 요양원 가야 하는 거 아니었어요? 그 말에 저는 웃음이 나왔어요. 치매? 누가 치매래? 엄마가 자꾸 깜빡하시고 같은 말 반복하시고. 아, 그 관찰일지 말하는 거야? 순간 전화가 조용해졌어요. 엄마, 뭘 보신 거예요? 다 안다.
내가 나를 치매 환자로 만들려고 얼마나 공을 들였는지 거짓말까지 써가면서 말이야. 그, 그게 아니라 가스불 끄는 걸 내가 안 껐다고? 냉장고에 립스틱 넣었다고? 다 거짓말이잖아. 너희가 내 재산 노리고 꾸민 연극이었잖아. 지현이는 더 이상 변명하지 못했어요. 그때 손녀 민서가 전화를 받았어요. 할머니, 그럼 내 방은 어떻게 돼요? 할머니가 약속했잖아요. 무슨 약속? 내가 언제 내 방을 너 주겠다고 했니? 엄마가 그랬어요. 할머니 요양원 가면 내가 그 방 쓴다고. 그 순간 모든 진실이 드러났어요. 아이까지도 이미 다 계획에 포함되어 있었던 거였어요. 저는 마지막으로 분명하게 말했어요. 나는 이제 내 인생을 살 거야. 너희 인생은 너희가 알아서 살아. 그리고 전화를 끊었어요. 그날 이후로 연락이 뚝 끊겼어요. 처음엔 조금 서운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속이 시원해지더라고요. 사십 년 동안 가족을 위해 희생했는데 그 결과가 요양원 입소 계획이었다니요. 지금 제 하루는 이렇게 시작됩니다. 매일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서 근처 공원에서 한 시간 산책해요. 오후엔 복지관에서 서예 수업을 듣고 저녁엔 윤 여사님과 차를 마시며 하루를 정리해요. 가장 좋은 건 아무도 저를 통제하지 않는다는 거예요. 밤 열두 시에 드라마를 봐도 아침 열 시까지 자도 아무도 뭐라고 하지 않아요. 이웃분들이 제게 말해요. 김 선생님, 정말 잘하셨어요. 자식이 다가 아니에요. 요즘 너무 밝아 보이세요. 십 년은 젊어진 것 같아요. 맞아요. 지금의 저는 정말 새로 태어난 기분입니다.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어요. 나이는 정말 숫자일 뿐이에요. 칠십삼 세든 팔십삼 세든 우리에게는 여전히 선택할 권리가 있어요. 부당한 상황에 놓여 있다면 꼭 용기를 내세요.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여러분을 이용하려는 사람들에게 속지 마세요. 여러분의 존엄성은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거예요. 진짜 인생은 언제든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.
지금 이 순간부터요. 이 글이 도움이 될 분들에게 동영상을 공유해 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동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긴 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의 안녕과 평안을 기원합니다.